9일 토요일 신기하게 딱 맞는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당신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운세. 총운 기회가 올 때를 기다리는 지혜가 필요한 날입니다. 침착하게 한 걸음 물러서면 더 멀리 볼 수 있습니다. 1936년생 말보다 행동이 앞서야 하는 날입니다. 1948년생 가까운 사람의 조언이 길이 됩니다. 1960년생 잊고 있던 지인이 연락을 줄 수 있습니다. 1972년생 돈보다는 사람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1984년생 직장에서 인정받는 일이 생깁니다. 1996년생 실수가 있어도 정직하면 해결됩니다. 2008년생 새로운 취미가 활력을 줍니다. 2020년생 밝은 미소가 복을 부릅니다. 행운의 숫자 17. 소띠 운세. 총운 고집을 내려놓으면 관계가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조율과 배려가 중요한 하루입니다. 1937년생 지나간 일은 잊는 것이 상책입니다. 1949년생 대인관계에 신경 써야 할 때입니다. 1961년생 건강체크가 필요합니다. 1973년생 투자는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1985년생 연애운이 상승합니다. 1997년생 계획했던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